젊은 패기와 노련미의 한판 승부. 밀어붙이는 종국. 이천이 잘 받아냈습니다. 자, 양측 싸움소다 싸움소들의 기본 기술 밀치기를 주특기라고 있죠. 자, 청소 종국이 백전노장입니다. 무지막지하게 밀어붙입니다. 홍소 이천이 5살 박인데요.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양측 싸움소다 1라운드에 이기고 올라왔지요. 홍소가 다구를 만나서 1라운드 이겼고요. 청소 종국이 올레를 만나서 1라운드 이겼습니다. 승리의 감동을 맛보고 올라온 소들이지요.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는 종국. 자, 이천이 만만치 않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과 힘의 대결. 자, 홍소 이천이 조금 더 밀리지 않습니다. 맞받아치는데요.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이천이. 자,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데요. 조금 더 밀리지 않습니다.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밀어붙이는 홍소 이천이. 자, 청도의 이혜근 씨의 소고요. 이천이. 청소 종국, 경남 함안의 하석구 씨의 소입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량이 떨어지고 힘이 붙이면은 가차없이 등을 돌리겠지요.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홍소 이천이. 밀어붙이는 이천이. 자, 종국이가 11살이고요. 이천이가 5살인데요. 자, 나이 차이가 많습니다. 젊은 패기와 노련미의 한판 승부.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자, 힘과 힘의 대결. 몸놀림은 이천희가 빠르고요. 체력면에서는 종국에 조금 앞서는 듯. 다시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이천희. 자, 이천희 맞받아칩니다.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천희의 반격. 양격 싸움소 대가리가 많이 깨졌는데요. 잘 버티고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종국.
자, 밀어붙이는 이천이, 종국의 반격, 밀어붙이는 종국, 돌려 세웁니다. 제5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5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